Part two <clears throat> 십오 장의 백육십삼 페이지 백이십팔 번 문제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 정족수 인식이라고 하는 모듈로 만들어진 문제고, 우리 앞에서 배웠던 세균의 batch culture에 대한 내용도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세균을 batch culture하면 처음에 정지기이다가 막 지수적으로 분열하다가 성장이 거의 정체되어 있는 것처럼 됐다가 죽는 시기, 네 가지 시기로 돼 있다. 음, 이거 했었죠, 수업 시간에? 음. 이 두 개를 가지고 하는 건데, 이 정족수 인식은 이런 거야. 어떤 세균이 있는데 여기선 자기만인데 세균이 여러 종이 섞여 있을 때도 정족수 인식이 일어납니다. 세균 한 마리가 막 늘어날 때, 혹은 세균이 그 주변에 다른 세균들이 같이 존재할 때. 혼자 있을 때는 어 그냥 내가 혼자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여럿이 모여 있으면 여럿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 어 자기가 분비한 물질 아니면 그 주변에서 세균들이 분비한 물질들이 그 각각의 세균의 수용체에 결합을 하는 거야. 그럼 수용체에 결합하지 않았을 때는 주변에 세균이 없다고 하시면 되고, 예, 수용체에 리간드가 붙으면 아, 지금 주변에 세균이 있다는 걸 인식할 수 있죠. 인식. 그 숫자를 인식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정족수 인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리간드가 수용체에 결합하면 어떤 특정 유전자들이 발현됩니다. 리간드가 수용체에 결합하면 우리 동물이랑 똑같이 신호전달 결과 어떤 특정 유전자들이 발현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 되어 있는 세균들을 우리가 또 biofilm이라고도 하죠. 이건 우리 이 권에서 biofilm 하면 뭐 엠아이씨 이런 이야기들도 했었어요. 자, 이십, 백이십팔 번. 정족수 인식 현상은 세균이 자가유도 물질을 이용해서 동종의 세균 군집 밀도를 인식하는 것이다. 이거는 이제 동종만 생각하시면 돼. 세균이 혼자 있는데 자가유도 물질이라고 했으니까 세균이 자기 자신이 X라는 걸 분비하는 거야. 자가유도 물질 X라고 했습니다. 어떤 세균, 제가 빨간색으로 그린 건 세균. 세균이 있는데 세균은 X라는 물질을 분비해. 근데 자가유도라는 건 분비한 거에 대한 수용체를 자기가 가지고 있다는 거야. X에 대한 수용체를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어서 X가 다시 그 수용체에 결합하는 거야. 근데 이때 언제 결합하냐면 세균이 엄청 넓은 공간에 혼자 있을 때는 자기 분비한 물질이 자기한테 결합하지 않고 어디론가 다 사라지겠죠. 확산으로. 근데 어떤 좁은 공간 안에 세균들이 같은 종이 여러 개가 모여 있으면 그 주변에 있는 세포들도 다 X를 분비할 거 아니야. 음, X를 분비하면 주변에 X가 너무 많기 때문에 X가 수용체에 결합을 할 거라는 거지. 그러면 수용체에 X가 결합한다면 아, 밀도가 높구나라는 걸 인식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수용체랑 X랑 결합했다는 걸 사람이 알아볼 수 있게 둘이 결합한다면 이제 발광하는, 발광하는 어떤 세균을 가지고 X의 특성을 조사한 실험입니다.
자, 실험 일. 세균을 배지에 접종해서 배양하면서 시간에 따른 세균수, 그다음에 발광량 두 가지를 측정했네요. 그래서 실험 일의 결과를 보면 우리가 아는 이 실선, 실선은 육백 나노미터 흡광도를 봤으니까 흡광도로 세균수를 측정한 거죠. 우리 앞에 문제 썼어. 그러면 정지기, 그 다음에 지수적 생장기, 정지기 아니다. 아까 lag stage, 지연기죠. 음, 지연기, 그 다음에 생장의 정지처럼 보이는 정지기, 세균이 더 많이 죽어서 숫자가 감소해 보이는 사멸기, 이렇게 있고, 근데 발광량은 초반에는 없다가 한 여덟 시간부터 발광량이 증가한다는 것을 이 첫 번째 데이터로부터 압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 실험 일에서 영 시간째 노란색은 배지고요, 빨간색은 세균이야. 세균 한 마리만 뒀어. 음, 첫 번째 네 시간까지는 이제 지연기이기 때문에 세균이 많이 안 늘어나죠. 이 숫자는 가상적으로 한 거예요. 두 마리가 됐다고 하자. 두 마리, 네 시간째. 이걸 보면 이게 여기가 티원입니다. 네 시간이 티원인 걸 알 수 있어. 근데 두 마리밖에 없었는데 얘네가 자가유도 물질인 X를 분비하긴 해. 근데 X가 굉장히 양이 적기 때문에 자기 자신한테 결합을 하지 않아서 네 시간째는 발광량이 없죠. 네 시간째 티원일 때 발광량은 없는 거 데이터로부터 알 수 있습니다. 숫자, 세균 숫자는 적고 발광도 안 되는 시기가 티원 시기. 그러다 여섯 시간을 지나가지고 여덟 시간 되면 최초로 발광이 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세균 수가 늘어났죠. 이 빨간색이 세균이라면 세균이 한 여섯 마리 정도로 늘어났어. 늘어나면서 스스로 분비하는 물질 X가 주변에 많이 존재한단 말이야. 그럼 X가 다시 자기 자신, 물론 자기가 안 분비하고 옆에 있는 애가 분비한 걸 수도 있겠죠. 음, X의 수용체에 결합하게 되면 신호 전달 결과 얘가 발광을 하게 되니까 여덟 시간째는 세균 수가 네 시간보다 많고, 아, 최초로 여섯 시간까지는 발광을 하지 않다가 최초로 발광하게 되는 시간이 여덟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역에서 실험 일에서 여섯 시간까지는 발광을 하지 않다가 여덟 시간째 발광을 하는 것으로 보아서 여덟 시간에서 여덟 시간 사이에 발광을 유도하는 X의 역치를 넘어섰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역이 맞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점점 발광량이 높아지니까 당연히 시간이 지날수록 이 발광을 유도하는 X의 농도가 증가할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예, 니은 맞다고 하는데 그것도 더 설명을 드릴게요. 티 원에 비해서 티 포일 때 발광량이 훨씬 많으니까 X가 훨씬 그 배양액이 많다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네 시간째와 열두 시간째 티 원과 티 투일 때의 발광량을 비교하면 음, X가 있어야 발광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았으니까 아, 티 투 시점에서 배양액에 X가 많을 것이다. 아, 니은이 맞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덟 시간째부터 발광이 되지만 자, 티투인 열두 시간이 되면 세균은 더 늘어나고 X는 훨씬 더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이 X가 거의 모든 세균에 가서 달라붙어서 발광이 엄청 많이 되는 시기가 됩니다. 음, 그래서 니은까지 풀었고, 자, 그 다음에 어, 실험 이는 뭐냐면 실험 일의 배양에서 네 시간째 배양액을 얻어가지고 새로운 용액에다가 이 배 희석한 후에 시간에 따른 세균수와 발광량을 측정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네 시간째에 용액을 얻어서 걔 일 때 새로운 배지 이를 섞어서 배양을 하는 거야. 그럼 우리 이것도 세균의 증식 속도에서 했었죠? 티 원일 때는 티 원 상태의 이 세포들은 쌩쌩한 시기잖아. 막 지수기의 초반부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세균 수가 증가하겠죠. 근데 그에 반해서 실험 삼에서는 실험 일의 배양액에 열두 시간째 티투의 배양액을 얻어서 똑같이 일 대 일로 섞어가지고 이와 같은 실험을 했다. 음, 그러니까 실험 삼은 열두 시간째 배양액을 섞고 새로운 배지를 반절 섞어서 배양을 하는데, 얘는 티쓰리의 세포들은 지금 거의 막 정지기 상태잖아. 정지기. 정지기라서 비실비실하지. 음, 그래서 얘네들은 그 다음 시간에 지나서 세균수가 늘어나는 속도가 느릴 거야. 이게 앞에서 우리 풀어봤던 개념이죠. 음, lag stage가 어떤 상태 세포냐에 따라 다르다라는 걸 여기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 이에서는 세균의 자라나는 속도가 굉장히 굉장히 실험 삼보다 빠르고, 실험 삼은 비실비실한 세포를 넣기 때문에 초기에 숫자가 잘 늘어나지 않는 걸 알 수 있어요. 실선을 보면서 알 수 있죠. 음. 근데 발광량은 어떠냐? 우리가 T, 티원일 때, 네 시간일 때 배지를 넣게 되면 여기 X가 거의 없겠죠. 근데 열두 시간 배지를 반반 섞으면 반반 섞더라도 열두 시간째 배지 X가 많았기 때문에 세균의 숫자는 빨리 안 늘어나도 X가 많기 때문에 음, 삼 번 실험에서는 발광이 잘 될 거라는 걸 예측해 볼 수 있는데 실제로도 그렇죠. 실험 삼에서는 발광이 굉장히 초반부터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실험 이에서는 X 양이 적었기 때문에 발광량이 더 나중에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X의 유무에 따라서 발광이 되는데 지식형, 예, 이거는 신호 전달로 유전자 발현 조절을 해서 발광을 할 것이다. 음, 디귿 맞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아서 답은 칠 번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모듈은 아닌데, 예, 바이오필름, 정족수 인식, 그다음에 세포의 생장 곡선, 이런 세 가지 정도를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끝.